자, 우리 수레 수건이 일주일 동안 우리 고사성어 공부 복습 열심히 했니?
네.
자, 오늘은 우리 세 번째, 자, 개관사정인데 첫 번째.
네.
자, 이게 뭐야? 덮을 개자, 관관자, 일사, 정할 정. 그래서 뭐야 이게? 우리 죽은 사람 시체 넣어두는 관이지?
네.
관뚜껑을 덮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그 사람이 죽은 다음에야 그 사람에 대해서 이제 안다는 그런 뜻이야. 그치? 그래서 오히려 이제 사람이 죽고 난 뒤에야 올바른 평가를 받는다.
네.
이런 뜻인데. 자, 그럼 먼저 우리 덮을 개자를 보자. 덮을 개자가 어떻게 되어 있니?
네.
이렇게 풀초가 있네.
네.
풀초가 이렇게 풀로 덮은 거야, 풀로. 자, 이게 땅이 있지, 흙토. 아, 땅을 풀로 덮어줬어요.
네.
요거 이제 땅 밑에 또 이렇게 받침이 있네. 그 밑에 뭘 묻었어? 밥그릇, 그릇.
제. 오.
그릇 명자 우리 지난번에 배웠잖아. 그릇 명자, 그치?
네.
자꾸 또 나오는 거야. 우리 배운 게 계속 나와요. 반복해서 막 계속 나와. 자, 그래서 우리 옛날에 같은 데 보면은 우리 유적지 같은 데가 보면은 이 그릇이나 이런 거 막 그 식기 같은 게 땅 속에 묻혀 있는 게 많이 발견이 돼. 자, 그래서 그릇을 맨 밑에다가 묻은 거야.
네.
땅 밑에 이렇게 받침을 해놓고 묻어놓고 또 풀로 이렇게 막 덮은 거야. 그래서 덮을 개다. 응? 자, 이게 덮다는 뜻인지는 알겠는데 이게 의미 개라는 거를 어떻게 기억을 해야 되지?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고사성어를 통해서 한자를 배우는 거야.
네.
이게 뭔가 이렇게 덮은 거는 알겠어. 아, 근데 이게 왜 개지? <laughs> 왜 딱 얼핏 왜 덮는 게 개지? 그러니까 아, 생각을 해야지. 아, 이게 개관사정에서 나왔던 그 개지? 그래서 고사성어를 통해서 한자를 배워야 우리가 영어 단어도 문장을 통해서 외우면은 단어가 더 잘 외워지듯이.
네.
그래서 항상 이 덮을 개가 나오면은 아, 이게 개관사정의 그 개지? 이렇게 생각을 해라. 이제 그거야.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관관자야. 우리 사람이 죽으면 관에다가 시체를 넣잖아. 그치?
네.
그래서 자, 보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옛날에 관은 뭘로 만들었겠어?
나무.
나무로 만들었겠지. 그러니까 나무가 이제 온 거야. 나무로 만드니까. 자, 그럼 이 오른쪽에 있는 얘가 뭐냐면은, 자, 이게 관자야, 이 자체가.
네.
우리 관리 관자야. 관, 뭐, 우리 관청이나 옛날에 이제 벼슬 있는 사람들을 그 관리라고 해요.
네. 네.
그치? 그래서 그게 아직 요즘도 많이 쓰여. 그래서 우리 막 공무원들도 막 주무관, 뭐 사무관 이렇게 부르고, 장관, 뭐 차관 이렇게 있잖아.
네. 음.
이게 그래서 그 관청할 때 관이거든. 그래서 이거 봐봐. 집이야, 이게 집. 항상 이렇게 나오면 요게 이제 집을 뜻한 거다, 집.
네.
이게 집면인데, 자, 여기 안에 옛날에는 집이 다 1층 집이 많았지만 이 관청에 가면은 막 2층으로 돼 있어. 2층으로. 층이 두 개야.
네.
아, 그래서 우리 관청은 이렇게 층이 여러 개로 돼 있구나. 그렇게 그냥 연상을 하는 거야, 이렇게.
네.
자, 잘 안 외워지면은, 아, 이렇게 집은 집인데, 관청은 이렇게 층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오, 이렇게 위에 또 있네.
나.
그래서 이게, 아, 이게 관청의 그 관이구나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관자에 나무가 오니까, 아, 우리 나무로 만든 관, 아, 그래서 우리 시체를 넣는 그 관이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라.
그렇다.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잘 아는 글자가 나왔네. 일사자.
네.
아, 요건 너무 기본 한자야. 그치? 아, 이거는 많이 배웠어요. 다 얘네 배우지 않았니? 자, 이거는 특별하게 뭐 어떤 뭐 연상을 이용해서 외우고 그렇게 하는 게 오히려 더 복잡해.
네.
그냥 하도 많이 쓰이니까. 그냥 이 상태로 그냥 외우는 거야, 얘도. 지난번에 그 착할 선자처럼 얘네들은 이렇게 보고, 이게 딱 보면은 이게 일사자인지 모르는 사람이 없어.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자꾸 써보고
나.
난 모르.
외우면 된다. 모르면 계속 써봐야 된다. 알았지, 수건이?
네.
쓰고. 자, 그 다음에 우리 정할 정자인데
네.
네.
이렇게 돼 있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밑에 이게 뭐야? 다 바를 정자 우리 알지? 바를 정자.
네.
네.
이건 다 알아, 바를 정자. 자, 근데 밑에가 약간 달라. 얘는 딱 이렇게 뭔가 안정돼 있는데 얘는 막 이렇게 막 뭐가 이렇게 이리저리 막 움직이는 모양처럼 돼 있어. 그치?
네.
네.
그래서 이게 바를 정자가, 응? 정하지 못하고 이리저리 막 얘가 막 우왕좌왕 하는 거야. 일로 막 뛰어가고 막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네.
위에 얘가 딱 덮어. 집안에 딱 묶어놔.
그 환자 돌아다니라는 건가?
어, 그렇지. 야, 그만 이제 그만 가고 이제 좀 정해라.
몰랐다. 저 삿갓인 줄 알았는데.
딱 이렇게 덮어. 그렇지. 그래서 얘가 정할 정자가 되는 거야. 이제
네.
아하.
정했다. 어? 자꾸 너 우왕좌왕하지 마. 어?
몰랐다.
우왕좌왕하지 마라.
네.
자, 그래가지고 정한다. 그래서 이게 정할 정자가 됐다. 그래서 개관사정. 자, 실제 어원이 그렇다는 게 아니야.
네.
네.
아빠는 니네가 기억을 쉽게 하기 위해서 늘 얘기하지만 그렇게 연상을 해서 아, 글자를 기억을 해라라는 걸로 하는 거지. 이게 정식으로 어원이 그렇다는 게 아니다.
네.
오해하면 안 돼. 자, 그래서 개관사정은 개관사정 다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할 게 뭐니?
거안제미.
거안제미. 거안제미. 자, 들걷자, 소반안자, 가지런할 제자, 눈썹 미자. 자, 이게 뭔 뜻이야?
그러니까 소반이라는 게 우리 주로 이제 밥상 같은 거를 얘기하는 거야.
네.
밥상을 눈썹 높이까지 딱 들어 올렸대.
네.
그러니까 눈썹의 높이에다가 딱 맞춘 거야. 가지런하게.
음.
그러니까 이게 옛날만 해도, 옛날에는 뭐라 그랬어? 이 부부 사이에 남편을 공경하는 막 그런 어떤, 응? 남존여비 사상이 강했다고 했지.
네.
그래서 옛날에는 이 아내가 남편 밥상을 눈썹까지 들어 올려가지고 이렇게 했다. 그만큼 존경하는 뜻을 이렇게 냈다. 이제 이런 거거든. 그래서 뜻은 그렇다는 걸 이제 알고. 자, 그러면 이게 거자가 들 거자야. 들 거자도 되고 뭔가를 이렇게 일으킬 거자도 돼요.
네.
자, 그럼 보자. 이게 좀 복잡한 것 같긴 한데. 자, 이렇게 돼 있네. 이렇게 돼 있고, 어디 보자. 이렇게 돼 있고, 어? 손 숫자가 이렇게 나오네, 이렇게. 자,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이게 우리가 이 거자는 쓰이는 경우는 무거운 거 드는 뭐 거중기 막 이런 거 있어요. 그래서 들 거자도 되고, 우리가 옛날 사극 같은 거 보면은 뭐 거사를 일으키다 있지.
네.
임금을 막 바꾸는 반정이나 혁명 이런 걸 일으킬 때 그런 거를 거사라고 그래.
네.
거사. 큰 일을 이제 치르는 거지.
네.
그만큼 이게 이 거자가 그럴 때 쓰이는 거야. 되게 중요한 일을 일으키는 그런 거란 말이야. 그래서 봐봐.
네.
이게 무대야, 무대. 그렇게 연상을 해봐. 무대. 무대의 막이, 응?
음.
이렇게 옆으로 쫙 열려. 무대가. 막이 옆으로 열려. 이렇게 막이 옆으로 쫙 이렇게 열려.
네.
이게 무대의 모습이야. 무대. 우리 공연 보러 가면 이렇게 무대 막이 이렇게 열리면서 얘가 딱 가운데 주인공이 딱 등장을 하잖아.
네.
아, 이게 약간 숫자로 5가 비슷해. 5. 그치?
네.
5 하면서 이제 주인공이 등장하는 거야. 막이 열리면서. 그리고 이 무대가 이렇게 있는데 무대를 손이 떠받치고 있어. 아, 내가 이 무대를 딱 떠받치고 있는 거야. 들어 올리는 거지.
네.
그러면서 무대가 막 열려. 아, 이제 큰 일이 벌어지는 거야.
음.
드디어 주인공이 등장한 거지.
네.
오 하면서. 숫자 5잖아. <laughs> 숫자 5 비슷하지?
네.
와, 무대가 열리면서, 아, 내가 손을 이 무대를 떠받치고 있고, 아, 그래서 들 걷자. 그리고 큰 이제 거사가 이루어진다. 드디어 무대가 열렸어.
그렇다.
어? 혁명의 무대가 이제 펼쳐진 거야, 이제.
네.
어? 그래서 거사야, 거사. 그래서 이 거. 어? 그렇게 연상을 해라.
네.
비슷하지 않니? 딱 보면은 이 모양이.
그렇네요.
그치? 그래서 우리 들 거자. 그 다음에 소반 안자. 자, 우리 아는 글자가 하나 있어요.
네.
편안할 안자가 있어요. 편안할 안.
네.
그치? 이게 먼저 편안할 안자. 이거 되게 많이 쓰이는 거지.
네.
안정, 우리 평안 할 때 이 안자.
네.
자, 집 안에 누가 있니? 여자가 있네. 그치?
네.
옛부터 우리 부부가 있으면 남자는 바깥 사람이라고 해요. 그리고 안 사람은 아내를 안 사람이라고 해요. 그치? 요즘은 뭐 그렇진 않지만 옛날 우리 개념이니까.
네.
그러면은 여자가 집안에서 집안일을 다 이렇게 안정적으로 하면은 집안이 평안한 거야. 그렇지?
네.
그렇지? 엄마가 중심을 딱 잡고 있는 거야, 집안에서. 집안일을 열심히 다 이렇게 관리를 잘하고 있으면은, 아, 그 집안은 되게 안정적이고 평안하다.
네.
그래서 이 집안에 우리 여자가 이렇게 딱 있으면은, 아, 되게 안정스럽다. 안정적이고 평안하다. 편안하다. 그래서 이게 편안한 안이란 말이야. 자, 근데 똑같은 안이야, 안.
네.
글자가 아니니까. 근데 여기에 나무가 붙었네.
오.
옛날에 밥상이나 소반 같은 거를 뭘로 만들었겠니?
나무.
그렇지. 옛날에는 재료가 거의 대부분 나무야. 나무로 만든 거서 이게 뭐 책상이라든지 소반이라든지 밥상 다 이렇게 나무로 만들어요. 그래서 이게 안자가 되는 거야. 안.
네.
그래서 우리 소반이나 여기서는 이제 소반을 의미하지만 뭐 책상이라든지 이런 것들, 상 같은 거 다 이게 안을 쓴다. 이 안을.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가지런하게. 가지런할 제자야. 가지런할 제자. 딱 글자가 딱 봐도 가지런해. 질서가 있어. 자, 이렇게 뚜껑이 딱 있는데 여기를 딱 기둥이 딱 받치고 있네. 이렇게 딱 받치고 있어요. 칼이 걸려 있어. 칼. 칼을 양옆에 아주 가지런하게 아주 그냥 딱 걸어놨어. 이렇게. 응? 칼도 걸어놨어.
나.
딱 좌우 균형이 맞잖아. 마치 그 데칼코마니처럼 딱 맞춰놨어.
네.
그리고 이제 사다리. 아, 사다리 모양이야 이게.
네.
사다리도 딱 이게 사다리 타고 올라가가지고 이걸 딱 이렇게 꺼낼 수가 있어. 이렇게.
네.
아, 이게 제자. 가지런하다. 가지런하게 이 칼들을 중심을 딱 받쳐주고, 응? 칼도 봐요. 응? 양쪽으로 이렇게, 응? 균형이 맞게 딱 이렇게 해가지고 가지런하게 딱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할 수가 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게 가지런할 제자가 됐다.
낭.
이렇게 연상을 하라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마지막 눈썹 미자. 자, 요거는 모양 그렇게 생각을 해라. 눈에 이렇게 가운데 양쪽 눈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음? 자, 이렇게 뭐 얘를 먼저 써줘야 돼.
네.
얘를 나중에 써주고. 이게 획순이야 이게.
네.
얘가 이렇게 먼저야. 그러니까 이렇게 된 형태는 항상 얘가 먼저야. 그럼 외워야 돼. 자, 그리고 뭐가 오겠니? 눈목자가 오겠지. 왜냐면 눈썹은 눈 위에 있으니까. 그래서 얘가 그냥 하나의 눈썹 생각을 하는 거야.
네.
눈 위에 있는 눈썹, 양쪽에 눈썹 두 개 이렇게.
두 개.
그래서 얘가 눈썹 미자가 됐다.
그렇다.
그래서 거안제미 이렇게 쓰였다.
그렇다.
그치? 자, 그 다음 우리가 볼 게 뭐지?
건곤일척.
건곤일척. 아, 이거는 많이 쓰이는 고사성어다.
우리 스포츠 경기나 이런 경기에서 와, 건곤일척의 한판 승부 막 이런 거야. 이런 말 쓴단 말이야. 이런 말 쓴단 말이야. 그치?
네.
자, 건곤은 또 어디서 들어봤니? 건곤감리 청홍백 이런 말 들어봤어?
아니요. <laughs> 네.
아, 못 들어봤어? 건곤감리 청홍백 못 들어봤어?
못 들어봤어요.
우리 그
오?
태극기에 그 까만 문양이 이렇게 네 개가 있잖아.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빨갛고 하얗게 태극 무늬가 있잖아.
네. 네.
그치? 그리고 바탕은 흰색이고. 그게 이제 건곤감리 하나하나가 다 이름이 있는 거야. 하나는 하늘을 의미하는 건곤감리, 그다음에 청홍 바탕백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 그때 그러니까 이 건곤이 하늘과 땅을 의미하는 거야.
네.
하늘과 땅을.
응.
자, 그래서 이제 이 중에 이제 감리는 없지만 건곤이 나왔어. 그래서 하늘건 땅곤이야. 하늘과 땅을 한 번에 척, 던질 척, 던지는, 와, 엄청난 큰 승부다. 그치? 이런 싸움이 어디 있니?
네.
그러니까 아주 큰 싸움을 이렇게 표현을 한 거지.
네.
건곤일척의 한판 승부다. 자, 그럼 보자. 건자부터. 자, 이렇게 뭐, 이렇게 돼 있네.
뭐잉?
그리고 이렇게 돼 있네.
음.
이렇게 돼 있지. 자, 이게 태양이야, 태양. 하늘에 태양이 있잖아. 해.
네.
태양이 있고, 태양이 주변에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거야.
맞.
별들이 많잖아, 태양 주변에. 그러니까 태양이 주변에 별들이 빛나는 모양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네.
그리고 얘가 있잖아, 얘. 이게 뭐냐면은 을자거든, 을. 새 을자야, 새. 마치 새 같지 않니? 새? 새가 이렇게 날아가는, 어? 새떼가 이렇게 날아가는 모양.
그렇.
그래서 이게 새 을자예요.
네.
하늘에 새가 날잖아.
응.
그치? 태양이 이렇게 막 있고, 새가 이렇게 딱, 그래서 새가 이제 위에 딱 이렇게 딱 뭔가 이렇게 쓰고, 응? 새가 막 날아가는 거야.
그렇군요.
그래서 이게 하늘의 모양이다.
그렇다.
생각을 해라. 자, 해 주위로 이렇게 빛나네. 해가 있네.
빛난다.
또 빛나네. 그리고 뭔가 딱 뒤집어 쓰고 새들이 딱 날아가는 그런 모양. 아, 이게 하늘의 모양. 하늘 건자.
그렇.
이게 그래서 마를 건자도 돼요. 우리 뭐 건조시키다 하잖아. 그때도 이 거의 건을 써요, 또.
오호.
그래서 건. 자, 그럼 고는 뭐야? 고는 땅이니까 당연히 흙토가 오겠지. 흙토.
네.
자, 그리고 옆에 이게 왔어요. 자, 이 글자는 뭐냐면은 얘는 신자야, 신. 이걸 많이 알걸? 신자? 우리 신고하다, 신청하다 할 때 이걸 써요.
신.
그러니까 알릴 신자야. 응? 우리가 신고하는 게 뭐야?
오.
이런 사실을 알리는 거잖아. 그때 이 신자를 쓰거든.
그렇군요.
자, 근데 여기서는 뭐 신자라고 생각하기보다 이게 원래 이건 또 뭐니 이거?
밭전자. 그치?
과전자.
땅에 밭이 있잖아. 흙이 있고 밭이 있는데, 밭이 그냥 이렇게 그냥 길게 이어졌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땅의 모습이다.
그렇다.
흙도 있고, 밭도 있는데 밭이 이렇게 쭉 길게 이어져 있다. 물론 얘는 신자긴 하지만 여기서는 그냥 그렇게 밭으로 생각을 해라.
그렇다.
밭이 이렇게 길게 이어져 있다. 그래서 얘가 땅 곤자가 됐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네.
연상을. 자, 일자는 알지? 일자. 한일자. 건곤일자. 수건이 일자 알지? 한일?
아니요.
일한일.
<laughs>
자, 그 다음에 우리 던질 척. 이제 여기서 제일 어려운 글자가 오늘 나온 글자 중에 가장 어려운 게, 복잡한 게 이거야. 던질 척자. 그치? 우리 투척하다 막 그러지 막. 어? 어떤 거 막, 야, 불법 쓰레기 투척하지 마! 이런 얘기 하잖아.
냐.
이게 척이거든. 자, 우리가 항상 이 손동작 또 나왔다. 던지고 때리고 달리고 뭐 아니 뭐 날리고 말고 할 때 이 손동작 무조건 이거. 하여튼 이게 뭔가 이게 손으로 하는, 몸으로 행동하는 이거에는 항상 얘가 나와요. 많이 나와. 응?
나.
네.
자, 던지는 거니까 또 얘가 나와줘야지. 근데 우리가 던지는 걸 뭐라고 하냐면 옛날에 돌을 던지거나 이런 걸 뭐라고 그러니? 돌팔매질 한다는 말 들어봤어?
에.
돌팔매질 이런 거 말이야. 팔매질 한다. 던지는 게 팔매질이야. 아, 그래서 여덟 팔자가 왔네.
오.
던지는 거지. 팔매질을 하는 거지. 뭘 던져? 아, 술병을 던져. 술 취해가지고. 이게 술병이야, 술병.
와우.
이게 술병이야, 술병. 원래 이제 술주자를 어떻게 쓰냐면은 이렇게 써요. 물술자가 들어. 왜냐면 술도 물이니까. 물로 만드니까.
네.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이제 술주자야. 근데 여기는 이제 물은 빠졌지만, 이게 어쨌든 술병의 모양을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네.
술병의 모양.
근데 여기는 그 짝대기 긋고 네모 먼저예요.
응. 아, 짝대기 긋고 네모가 먼저야? 아, 그러네.
네. 짝대기 먼저 긋고 네모 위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요렇게 하고, 이렇게 뭐, 얘가 먼저라는 거, 아니.
짝대기 하나만 긋고.
아빠가 아는 게 너무 많아서 헷갈렸나 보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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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렇게.
네.
아, 그렇지.
그렇습니다.
이게 관통하는 세로획이니까 먼저 이게 가로획이 먼저 와야 된다고 그랬지, 아빠가.
네.
아, 그러네. 아빠 참 착각했네. 자, 다시 한번.
네.
자, 그래서 얘가 오고, 얘가 먼저 오면 안 되고, 얘가 관통하니까
네.
네.
세로획, 가로획을 먼저 써줘야 되니까, 요렇게 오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치?
네.
자, 그래서 술병을 팔매질 하는 거야. 팔매질. 돌팔매는 돌을 던지지만 얘는 술병을 던지는 거야.
오.
팔매. 그래서 팔. 술주자. 그래서 술병을 던져. 어떻게? 크게 던져. 크게.
크게.
크게 던지는 거야. 크게.
근데
던져가지고, 그치. 그래서 큰 데에다. 크게 던져서 크게. 그래가지고 술병에 맞아가지고 가운데가 푹 파였어, 이렇게.
오.
맞은 거야, 이게. 푹 파여서 이게 벽이거든, 벽. 벽 가운데가 맞아가지고 얘가 푹 들어갔네? 움푹 들어갔네?
들어갔네.
야, 심하게 술병을 던진 거지. 응? 가운데가 푹 들어갔잖아.
그렇군요.
척. 던질 척. 자, 복잡하지만 이렇게 하나하나 연상을 해라. 다시 한번. 자, 우리 더 던지고 때리고 날리고 말고. 자, 우리 손동작 들어가는 거. 팔매질 한다, 팔매질. 뭐를 팔매질해? 술병을.
술병.
자, 요렇게. 여기 하나 있어야 된다, 요거. 술병 요거 밑에 이거 있어야 된다, 이거 안에.
네.
크게 던져야지, 크게.
크게.
그래가지고, 푹 들어갔네. 아, 푹 들어갔어. 가운데가.
오.
그래서 이게 던질 척자가 됐다.
꾸다.
이해가 되니? 자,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뭐뭐 했어요?
네. 어.
개관사정, 그치? 그 다음에 거안제미, 건곤일척까지 했다.
네, 거안제미, 그리고 건곤일척.
우리 다음 시간에는 격물치지, 견화상제, 그 다음에 결초보은까지 이렇게 또 해보자. 자.
네.